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베이비도지입니다. 네, 베이비도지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어, 지난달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반등이 나오고 나서 예, 현재 살짝 눌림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그나마 더 내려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, 크게 보면 사실 아직까지는 작년 말에 나왔던 요 급등세 이후에 계속해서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지금 흐름이 이렇다 보니까 특히 요 윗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까지 물타기를 하면서 버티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. 어, 특히 지난 오월 달에 어, 이렇게 반등이 한번 나왔을 때 어, 다시 가나보다 해가지고 여기서 더 매수를 했다가 지금 더 크게 물리신 분들 많으시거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손실이 너무 커져가지고 아, 지금 이제 와서 손절은 못하겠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어, 좀 답답한 상황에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, 그런데요, 여러분들 제가 어, 최근에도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베이비도지는요, 올해 엄청난 이슈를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. 네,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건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, 이 베이비도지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, 네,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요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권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어, 일정 기간 매도를 못하게 묶어놓은, 네, 말 그대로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들이 있는데, 바로 이 물량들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예, 의도적으로 가격을 쭉 올려놓은 다음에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과정, 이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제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어, 요 과정이 이제 나올 거라는 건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천억 원 정도로 현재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어, 이게 지금 이 베이비도지 시가총액의 무려 삼분의 일이 넘는 수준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이 파동을 만들면서 예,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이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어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뭐 세 자릿수 상승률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아직 베이비도지는 시작을 안 한 거고요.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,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본전 탈출이 아니라 충분히 큰 수익으로 마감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로 가져온 건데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베이비도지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는 이거 꼭 좀 수익으로 나오고 싶다, 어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네, 배도, 베이비도지 줄여서 배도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단기적으로는 조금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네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세가요, 이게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예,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어, 요때 이제 본전이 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이 수익률이 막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실 텐데 어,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털리시면 안 됩니다. 최소한 이 lockup 해제일 이 주 전까지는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어, 막상 여러분들께서 이제 본전이 오거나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라 그러면 여기 와서 이제 가격이 흔들리면 이 마음도 같이 흔들려요. 그쵸? 어, 떨어지면 다시 또 마이너스로 돌아설까봐 그냥 매도를 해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어, 중요한 건 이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, 바로 이 lockup 해제일 이 주에서 삼 주 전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최소한 요때까지는 쭉 들고 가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요 이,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예, 대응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자, 그 다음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고 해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어, 방금 아까 제가 이 lockup 해제일 이, 삼 주 전에 분할로 매도하면서 빠져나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욕심이 나가지고 요 일정이 나올 때까지, 예, 끝까지 계속 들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. 그럴 수 있는데요. 문제는 뭐냐면요, 이게 가격이 떨어질 때는 lockup 해제일 전부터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어, 이러면 기껏 어렵게 챙겨놓은 이 수익을 또 다 뱉어내게 되는 수도 있거든요. 자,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예, 시장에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이벤트니까요. 꼭 대응하실 때는 어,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네, lockup 해제일 이에서 삼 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쭉 버티고 들고 가보시는 거. 어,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. 자, 이 부분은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버티셨던 분들은 본전 매도가 아니라 큰 수익의 기회로 만드셔야 됩니다. 네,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어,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베이비도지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네, 다시 한번 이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, 배도, 베이비도지 줄여서 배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네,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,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네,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, 어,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, 배도, 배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